종민아, 이거 양쪽 위치 바뀌지 않게끔 파츠로 잘 구분해놔줘. 좌우 바뀌면 안 되거든. 점프, 지금 점프선 가게 뭐가 있는지 모릅니다. 아, 저쪽에 있네. <laughs> 저희 집에 시동 안 걸린 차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 경유차인데 중간에 앵꼬 한번 났었대요. 기름 보충하고 나서부터 시동이 안 걸린다 하시거든요. 얼마나 돌렸는가 방전도 되고 점프선 정리도 안 해놓은 거 봐. <laughs> 개판 5분 전이구만 이거.
개판이에요 지금.
보통 앵꼬등 들어오기 전에 기름 넣지 않나요?
그쵸, 당연하죠. 일반적이죠 그게.
앵꼬등 들어와서 계속 운행하다 보면은 차에 진짜 안 좋거든요. 기름이 연료 역할도 하지만 연료 탱크에 있는 펌프 있죠? 걔를 식히는 역할을 같이 하거든요. 담가져 있던 게 쫙 차 있다가 쫙 내려가면 모터 열받죠. 펌프에서 과열된 게 연료 온도도 상승시키고, 연료 온도가 상승되면 디젤차 같은 경우는 고압 펌프 손상이나 이런 것들을 초래할 수 있거든요. 또 기름이 없어졌어. 그럼 윤활질 역할이 안 되면서 고압 펌프가 나가버려요. 그러지 않길 오늘 바래야 돼요. 13만 킬로대. 일단 시동은 안 걸려요. 고속도로라도 30km 내외 주유소 있잖아요, 대부분. 주유하시는 습관을 조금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주유 경고 문구가 들어와도 꽤 오래 가거든요. <laughs> 그러시면 안 돼, 진짜로. 시동 시 레일 압력 감시. 레일 압력이 너무 낮음. 근데 이게 왜 들어와 있냐? 캠축 센서 신호 틀린 신호. 타이밍 체인이 끊어져도 캠축 센서 불량 경고는 들어오거든요. 돌려봐. 스톱. 일단 캠축은 회전을 합니다.
문제 없어요.
네, 캠축은 회전을 하고, 그러면 타이밍 체인 절손이나 이런 건 아닐 걸로 보여져요. 돌려봐. 제발 걸려. 스톱. 스톱. 그만. 지금 배터리 힘이 너무 딸리니까 차 대 차로 연결하자. 돌려봐. 네가 끈 거야? 끄지 마. 내가 끄라게 할 때까지. 돌려봐. 스톱. 지금 경유 다 올라오거든? 안 걸릴 이유가 없는데. 진단기로 에어빼기 한 번만 해줘 볼래? 아, 노란색 불 들어오고 좀 지났었나 봐요. 네네. 네네. 그리고 기름을 지금 절반 정도 들었는데 따로 넣으신 거죠? 아, 거기서 그러고 후에 바로 보내신 거죠? 정말 운이 나쁘게도 에어빼기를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동 안 걸린 애들은 가끔 고압 펌프의 손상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점검을 할 거고, 에어빼기 해볼 대로 해보고, 그러고 나서 좀 순차적으로 점검해서 전화 한번 드릴게요. 이제부터 연료가 될 거예요. 시동 걸어봐. 스톱. 걸어봐.
스톱. 돌려봐. 스톱. 이거 연료 문제가 아니야. 캠 센서가 하나 지금 들어와 있는 거는 타이밍 불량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연료 펌프 지금 강제 에어빼기로 진단기로 물려나고 에어 나오는 거 봐요. 에어가 진짜 단단히 잘못 찼나 보다 이거. 지금 경유만 나오고 있고. 걸어봐. 걸어봐 계속. 끄지 말고 걸어놔. 잘 걸었습니다. 다른 데서 고압펌프 바꾸자 그랬대요. <laughs> 어떡하지? 걸어드렸는데?
원인이 지금 밝혀진 거예요?
네.
뭐죠?
에어 빼기가 굉장히 힘든 작업입니다. 심폐소생술에 성공했습니다.
살려냈어요.
이게 광교에서, 야, 뭐 구타는 줄 알았잖아.
오,
광교에서 차량을 보내주셨어요. 앵꼬불이 1분말이라고 그러면은 제가 쓰지 않겠습니다. 60여 킬로가 갈 수 있다고 해서 차량을 이제 출근할 때 기름을 넣으시려고 나오셨대요. 근데 집이 약간 가파른 내리막이 있대요. 가파른 내리막에 내려오는데 갑자기 시동이 꺼져가지고 근처 정비소에 갔더니 이거는 이제 진단기로 에어빼기도 해봤고 이 앞에 파이프도 풀러보고 해서 에어빼기를 진행해봤는데 시동이 안 걸린다고. 그래서 다른 데도 여쭤봤더니 금액은 약 한 300만 원, 400만 원 정도 나온다고 얘기를 들으셨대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이런 사례로 연료 고압 펌프가 진짜 망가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기름이 예를 들어 적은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주행하다 보면은 유튜브 영상이 되게 많아요. 쇳가루 나왔다고. 고압 펌프에 피스톤이 들어가는데 그 피스톤으로 차종마다 다르겠지만 뭐 1300바, 1500바, 1600바까지 압력을 상승시키거든요. 그 피스톤에 펌핑을 하다 보면 열이 발생되죠.
그렇죠. 운동을 하게 되면.
그리고 윤활질이 필요하죠. 경유는 휘발유 차량에 비해서 미끌미끌한 성질을 갖고 있어요. 경유가 유입이 돼서 윤활을 충분하게 해줘야 되는데 중간에 연료 공급이 끊겼고 엔진 회전수에서 펌프는 이제 돌아가잖아요. 경유가 사라졌을 때 기포가 차거나 지속적으로 경유 유입이 안 되면 분명히 고압 펌프 손상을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번 경우에는 에어가 단단히 찼어요, 진짜로. 그러면 그 중간에 공기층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펌프를 아무리 구동을 해도 에어가 안 빠지는 경우 고압 펌프에서 연료가 송출되고 이 레일에 모여요. 레일에 모여서 이 각각의 파이프를 타고 인젝터 연료 분사 장치에서 연료를 공급하거든요. 이 파이프를 풀어가지고 에어를 다 뺐음에도 불구하고 시동이 안 걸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특이사항으로는 캠 위치 센서 경고등이 들어와 있었잖아요. 그러면 타이밍이 틀어졌는가? N47 엔진이 타이밍 절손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깜빡 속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헷갈릴 만한 게 캠축 관련된 고장 코드 떠 있고 에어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에 시동이 걸리지 않았잖아요.
시동 계속 맞아요. 저는 간단하게 에어백하고 집에 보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계속 안 걸리니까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근데 어디서 확신을 느끼신 거예요?
이 부스터 센서 있죠? 이거를 빼고 WD를 풀었을 때 기침하듯이 커럭 커럭. 제가 방청제를 저기 안에 뿌렸잖아요. 그게 연료를 대신해서 흡입 공기랑 같이 들어가거든요. 야, 이거 승산이 있겠는데? 그래서 여기 인터쿨러 호스 있죠? 공기가 빨려 들어가는 곳에다가 WD를 뿌려서 연료를 대신 흡입 공기로 주입한 거죠. 연료 고압 펌프는 엔진에 연결돼서 타이밍 체인에 연결돼서 엔진 회전수만큼 돈단 말이에요. 근데 스타트 모터가 돌리려면 RPM 너무 낮죠. 기껏 해봐야 300rpm이란 말이에요. WD를 뿌려서 연료를 공급했는데 정상적으로 시동이 걸리려고 행위를 했죠. 그러면 기계적으로 문제는 없단 말이에요. 연료 공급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 지속적으로 뿌려보니까 RPM이 상승되면서 고압 펌프는 더 많이 회전하죠. 높은 압력으로 밀어제끼니까 에어가 빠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기술이에요. 파라핀 성분 때문에 동절기에 너무 추운 데 있죠. 그러면 연료가 이제 약간 응어리진다고 그래서 분무가 안 돼서 시동이 안 걸린 차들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걸어주면 좋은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까지는 노력을 안 해보셨던 것 같아요. 내연기관 차는 연료 탱크에 최소 못해도 4분의 1 이하로 연료를 떨어뜨리면 안 돼요. 아까 제가 영상 초기에도 설명드렸지만 다시 재차 강조드리는 이유가 연료 펌프도 열을 받아요. 모터가 계속 돌잖아요. 겨울철에는 그래도 날이 차가우니까 괜찮은데 여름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온도가 높아요. 지면 온도도 아스팔트 노면 온도도 높죠.
엄청 높죠.
펌프가 구동되면서 그 안에 내부 온도도 올라가거든요. 그러면 연료 온도가 상승되면서 연료의 윤활질이 떨어져요. 그러면 그에 따른 연료 시스템의 손상과 고압 펌프 손상, 인젝터 손상 등을 이제 초래할 수 있어요. 잔여거리가 나 이 정도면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 그게 아끼는 길이 절대 아니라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대표님, 그러면은 반대로 기름을 가득 채웠을 때 뭐 문제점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가득 채우면 좋죠. 왜 좋겠어요?
압력? 많이 채우면.
압력과 윤활은 동일해요. 구독자분들, 우리 시청하신 분들 무엇이 유리하겠어요? 가득 채우면. 우리 겨울철에 집 따뜻하잖아요. 그럼 바깥엔 차가워. 그럼 안에 뭐가 생겨요? 결로가 생기죠.
네네.
어떤 내용이냐면 연료를 소비하고 고압 펌프에서 펌핑되고 연료에서 이제 쓰지 못한 것들을 다시 탱크로 보내요. 거기서 냉각작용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고압 펌프에 열이 많이 발생되니까 사용되지 못한 연료는 탱크로 보내서 다시 그 넓은 수조에서 경유를 식혀갖고 다시 들어와요. 연료를 식히는 개념으로도 연료가 가득 차 있으면 좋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 수위가 내려가잖아요.
네.
그러면 그 데워진 경유가 탱크를 약간 따뜻하게 만들어요. 그러면 바깥에는 차갑고 안에는 따뜻하면 내벽에 습기가 생겨요. 그럼 수분 함량을 늘릴 수 있어요. 여름철에는 뜨거워서 <laughs> 유량을 줄이면 안 되고, 겨울철에는 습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아무튼 오늘 기름을 이제 잘 채워야 된다는 거 인지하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